기린은 성인 수컷이 크기 5.5m, 몸무게가 약 1930kg에 이르는 지구상에서 가장 키가 큰 육지 동물입니다. 기린은 초식동물로 주로 아카시아 나무의 잎을 먹고 삽니다. 그들의 긴 목과 혀는 다른 초식동물들이 접근할 수 없는 높은 가지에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기린의 혀는 길이 50cm까지 뻗을 수 있고 색깔은 푸른빛이 도는 검정색입니다. 긴 목에도 불구하고 기린의 목에는 인간처럼 7개의 척추뼈밖에 없습니다. 각각의 척추뼈는 다른 포유류의 척추뼈보다 상당히 크고 길쭉합니다. 기린의 털 무늬는 사람의 지문과 유사하게 독특합니다. 어떤 기린도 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기린은 느리고 우아한 걸음걸이로 알려져 있지만 필요할 때 시속 56km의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기린은 하루에 평균 30분에서 2시간 정도로 짧은 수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누워서 잠깐 쉬기만 할 뿐 일어서 있는 동안 잠을 잡니다. 수컷 기린은 짝짓기 철의 necking이라고 알려진 행동을 합니다. 그들은 지배권을 확립하고 짝짓기 권리를 얻기 위해 서로에게 목과 머리를 휘두릅니다. 기린은 물을 마시지 않고도 오랫동안 갈 수 있습니다. 그들이 먹는 나뭇잎으로부터 대부분의 물을 얻고 몸은 물을 보존하기 위한 효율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린은 혼자 사는 동물이 아닙니다. 성장한 수컷과 두세 마리의 암컷, 그리고 새끼들이 함께 작은 무리를 지어 삽니다. 기린은 사자와 같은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사용하는 강력한 발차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린의 한 번 발차기는 포식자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기린은 독특한 물 마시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긴 목 때문에 땅에 닿기 위해 다리를 벌리고 어색하게 몸을 숙여야 합니다. 기린은 그들의 머리로 가는 혈류를 조절하는 것을 돕는 특별한 순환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혈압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높아서 혈액이 효과적으로 뇌에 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